괘의 순서에 대해서 설명한 거예요. 오늘은 서괘전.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뒤에 있는 거는 잡괘전이라 그래요. 잡괘전. 잡괘전은 그 괘의 순서대로 해놓은 게 아니라 그냥 뒤죽박죽이에요. 그냥 뒤죽박죽으로 공자가 해놓은 건데, 이제 잡괘전에 대해서는 이걸 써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런 의견들이 많이 있는데 그래도 써야 돼요. 뭐 일부 좀 해석이 공자가 너무 오버한 거가 있다라고 얘기도 하긴 하지만 그래도 써야 돼요. 잡괘전도. 예. 근데 이제 공자의 12기 지금 이제 문헌전이 있고요. 문헌전은 건괘하고 곤괘에 대한 설명이에요. 건괘와 곤괘에 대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지금 하는 게 서괘전이 있고요. 서괘전도 이제 상경, 하경 있으니까 상하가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지금 단전을 앞에서 계속 읽었잖아요. 근데 단전은 설명을 안 드렸죠. 근데 이 단전도 우리가 점에서 써야 돼요. 근데 그게 지금 그것까지 설명하다 보면 너무 진도가 느려서 단전도 이제 상하가 있어요. 요거는 제일 뒤에 끝에 할 거예요. 제일 끝에. 그 단전은 꼭 안 들으시면 안 돼요. <laughs> 이거 뭐 저기 64개 다 배웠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단전 상하도 꼭 점에 써야 되기 때문에 배우셔야 돼요. 근데 이게 이제 내용이 좀 길고 이래서 이건 저 뒤로 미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설계전이 상하가 있고요. 설계전은 이제 중간중간에 제가 넣었어요. 어차피 이것도 그러니까 괘를 설명한 거예요. 이거 설계전은 괘에 대해서. 괘에 대해서 설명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사전. 근데 계사전까지는 뭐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계사전은 제가 할 생각이 없고요. 또 뭐 해달라 그러면 해드릴 수는 있고요. 요거는. 그럼 이제 몇 개예요? 하나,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그 서괘전 뒤에 있는 잡괘전. 이렇게 해서 주역에 대해서 10개가 이제 공자의 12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공자가. 공자가 말년에 이 주역만 끼고 살았잖아요. 말년에. 그래서 이제 오늘 하는 게 지금 서괘전 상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일 뒷변에 잡괘전 하나 이제 저거 혹시 시간이 저기 할 것 같아서 거기다 집어넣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설계전은 중간중간에 제가 넣어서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괘전 하는 64개 다 끝나고 하고 그 끝난 다음에 단전 상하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단전을 또 알아야 그 단사 있죠. 단사에 대한 개념이 확실하게 정립이 돼요. 그리고 단사를 확실하게 정립을 해야 괘의 전체적인 의미를 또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주역은 진짜 잘 쓰셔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물론 점석인, 주자말만 따라 점서긴 하지만 그 점서에 우리가 어떻게 이 점을 세상을 살아갈 건가에 대한 그 지침이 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행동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복이 배로 와요. 진짜로 이제 그 점대를 얻어보시고 활용해 보시면 저는 그렇더라고요. 안 들으면 악이 배로 오고요. 잘 들으면 복이 배로 오는 것 같더라고요. 자, 지금 이제 그 1번부터 30번까지가 상경인데요. 한번 쭉 읽어드릴게요. 웬만한 한자는 거의 다 아실 거예요. 유천지 연후 만물 생원. 그러니까 천지가 있은 다음에 만물이 생기는 거죠. 영천지지 간자 유만물 고수지이준 준자 영야 준자 물지 시생야 물생필몽 고수지이몽 몽자 몽야 물지치야 물치불가 불양야 고수지이수 수자 음식 지도야 음식 필류송 고수지이송 송필류 중기 고수지이사 사자 중야 중필류 소비 고수지이비 비자 비야 비필류 소축 고수지이 소축 물축 연후 유래 고수지이 이 이자 예야 이연후 안 고수지이 태 태자 통야 물불가이 종통 고수지이 비 물불가이 종비 고수지이 동인, 여인 동자, 물필 귀연, 고수지이 대유, 유대자, 불가 이영, 고수지이 겸, 유대이 능겸, 필예, 고수지이 예, 예 필유수, 고수지이 수, 이희수 인자, 필유사, 고수지이 고, 고자사야, 유사 이후 가대, 고수지이 임, 임자대야, 물대 연후 가관, 고수지이 관, 가관 이후 유소합, 고수지이 서합, 합자합야, 물불가이 구합 이이, 고수지이 비, 비자식야, 치식 연후 형즉 진의, 고수지이 박, 박자 박야, 물불가이 종진, 박궁상 반하, 고수지이 복, 복즉 불망의 고수지이 무망, 유무망 연후 가축, 고수지이 대축, 물축 연후 가양, 고수지이 이, 이자 양야, 불양즉 불가동, 고수지이 대과, 물불가이 종과, 고수지이 감, 감자 함야, 함필유소려, 고수지이 이, 이자 려야. 됐죠? 한 번씩 따라 읽어봅시다. 유천지연후 만물생언, 영천지 간자 유만물, 고수지 이준, 준자 영야, 준자 물지 시생야. 유천지연후 만물생언, 영천지지 간자 유만물, 고수지 이준, 준자 영야, 준자 물지 시생야. 물생 필몽 고수지 이몽, 몽자 몽야, 물지 치야. 필몽 고수지 이몽, 몽자 몽야, 물지 치야. 물치 불가 불량아 야, 고수지 이수, 수자 음식 지도야. 물치 불가 불량야, 고수지 이수, 수자 음식 지도야.
음식 필류송 고 수지 이송. 음식 필류송 고 수지 이송. 송필류 중기 고 수지 이사 사자 중야. 송필류 중기 고 수지 이사 사자 중야. 중필류 소비 고 수지 이비 비자 비야. 중필류 소비 고 수지 이비 비자 비야. 비필류 소축 고 수지 이 소축.
비필류 소축 고
수지 이 소축. 물축 연후 유래 고 수지 이 이자 예야. 주 연후 유래 고 수지 이 이자 예야. 이연후안 고 수지 이태 태자 통야. 이연후안 고 수지 이태 태자 통야. 물불가이 종통 고 수지 이비. 물불가이 종통 고 수지 이비. 물불가이 종비 고 수지 이 동인. 불가이 종비 고 수지 이 동인. 여동인 동자 물필귀연 고 수지 이 대유.
여인 동자 물필
귀연 고 수지 이 대유. 유대자 불가 이영 고 수지 이 겸.
유대자 불가이영 고 수지이겸.
유대이 능겸 필예 고 수지 이 예. 유대이 능겸 필예 고 수지 이 예. 예 필유수 고 수지 이 수. 예 필유수 고 수지 이 수. 이희 수인자 필유사 고 수지 이 고 고자 사야.
이희수인자
필유사 고 수지 이 고 고자 사야. 유사 이후 가대 고 수지 임 임자 대야. 유사 이대 이후 가대 고 임 임자 대야. 물대 연후 가관 고 수지 이 관.
물대연후 가관.
고 수지 이 관. 가관 이후 유소합 고 수지 이 서합 합자 합야. 이후 유소합 고 수지 이 서합 합자 합야. 물불가이 구합 이이 고 수지 이 비 비자 식야.
물 불가이 구합 이이 고 수지 이 비 비자 식야. 치식연후 형즉 진의 고 수지 이 박 박자 박야. 치식연후 형즉 진의 고 수지 이 박 박자 박야. 물 불가이 종진 박궁상 반하고 수지 이 복.
물불가의 종진 박궁상 반하고
고 수지 이 복. 복즉 무망의 고 수지 이 무망. 복즉 무망의 고 수지 이 무망. 유무망 연후 가축 고 수지 이 대축. 유무망 연후 가축 고 수지 이 대축. 물축 연후 가양 고 수지 이 이자 양냐. 물축 연후 가양 고 수지 이 이자 양냐. 불양즉 불가동 고 수지 이 대과.
불양즉 불가동고
고 수지 이 대과. 물 불가이 종과 고 수지 이 감 감자 함냐.
물불가의 종과 고
수지 이 감 감자 함냐. 함필류 소려 고 수지 이 이자 려야.
한필류.
소려 고 수지 이 이자 려랴. 자, 거기서 한번 찾아보세요. 뭐자 뭐 이렇게 설명해 놓은 거 있죠. 예, 그거 몇 개나 되나 한번 찾아보세요. 어떤 건 안 해놨고 어떤 건 뭐는 뭐 이렇게 설명했죠. 준자 영냐 뭐 이런 식으로 해놓은 거 있죠. 못 찾죠? <laughs> 설명해 드릴게요. 자, 첫 페이지에서 보면 준자 영냐 준자 물지 시생냐 한번 줄을 쳐보세요. 준자 영냐 준자 물지 시생냐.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에 몽자 몽냐 물지 치야. 그 다음에 수자 음식 지도야. 세 번째. 수자 음식 지도야. 그 다음에 두 페이지에서 두 번째 사자 중야. 그 밑에 비자 비야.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요. 첫 번째 이자 예야. 그 다음 두 번째에 태자 통야. 예. 그러니까 어떤 거는 설명을 잘 해놨고 어떤 건 또 한 번 설명을 해놨죠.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페이지는 없고요. 이쪽 페이지. 첫째, 고자 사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은 임자 대야. 없죠. 예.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서 합자 합야 이렇게 돼 있죠. 예. 비자 식야. 박자 박야. 그 다음 없고요. 넘어가서 중간에 이자, 양야. 그 다음에 이쪽 편에 감자, 함야. 그 다음에 이자, 려야. 그러니까 어떤 괘는 한 번 더 설명을 했는데 그 괘명을 가지고 조금 더 그 의미를 구체화시키기 위해서 한 번 더 설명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그건 다 외우셔야 돼. 네. 자, 유천지 연후에 천지가 있은 다음에 만물이 생겼죠. 그죠? 하늘과 땅이 있은 다음에 만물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 서괘전에서 천하고 곤이 안 들어간 건 단원, 문헌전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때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천지가 있은 현후에 만물이 생겼고 천지 사이에 가장 가득한 것이 뭐예요? 만물이라. 근데 그 중에서 인간이 제일 낫다고 보는 거죠. 자, 고로 그 다음에 준으로 받았는데 준은 그 자형이 어떻게 나온다 그랬어요? 싹이 땅 위로 삐져나오는 형이라 그랬죠. 이거는 땅이고 땅 그 껍질을 깨고 땅 위로 이렇게 올라 나오는 거죠. 준자 그 형상이. 뭐 이렇게. 준자는 뭐라고요? 가득함이다. 가득했는데 아직 물이 처음 생겨난 것이다. 준은. 그러니까 준이 나오면 뭐예요? 처음 시작하는 일들. 그죠? 준은 혼돈 상태를 상징한다. 뢰의 싹이 땅 위로 올라가려 하는데 땅은 아직 겨울로 얼음이 가득하니 올라가지 못해서 곤궁한 상태이다. 따라서 준은 모이다, 그치다. 그치다라는 의미가 더 좀 강하죠. 곤궁하다, 혼돈하다라는 괴의를 갖는다. 그러니까 일에 있어서는 어떻게 돼요? 곤궁하다, 혼돈이 있다. 그죠? 그래서 일을 해라 말아라, 하지 말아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런 뜻이 되겠죠. 사람으로 말하면 방금 탄생한, 방금 태어난 애기다. 사회는 혼란에 빠져서 새 시대가 시작하려는 상태이다. 막 태동이 시작된 거죠, 지금.
자, 물생필몽. 자, 이제 태어났으면 만물이 생하면 반드시 몽매하리라. 고로 수지몽, 몽으로 받았는데 몽자는 뭐라고요? 몽냐다. 물지치야. 물에 유치함이다. 아주 어려서 유치하다. 그럼 몽개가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물어봤는데 몽이 나왔으면 뭐야? 그 사람은 유치한 사람인 거야. 어리석고 유치한 사람. 자, 몽매한 아이는 기르고 가르쳐야 된다. 그러므로 몽계는 교육을 상징하는 괘다. 어떤 교육? 그런데 어른 교육보다는 아기들 교육, 어린이 교육이 더 낫죠. 교육은 지덕체의 세 가지가 필요하다. 가정교육, 학교교육, 사회교육이다. 자, 3살 버릇 80까지 가며 주공이 주공삼태라는 건 매를 세 번 든다는 얘기예요. 말하기를 자녀를 키울 때는 잘못이 있으면 세 번 매질한다고 그랬다. 준괘와 몽계는 도전괘라는 얘기가 뭐예요? 술의 준을 일로 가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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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가는 거. 종계라고도 하고 도전괘라고도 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게 종계라고도 하고 도전괘라고도 하고. 대산 선생님 책에는 도전괘라고 다 써놨죠. 괘가 다 그렇게 구성돼 있어요. 3, 4번 그렇게, 5, 6번 그렇게 다 도전괘로 구성이 돼 있어요. 자, 몽자를 파자하면 어떻게 되나요? 풀초자에. 이건 덮을 멱자예요. 그죠? 이거는. 이것도 구에다 또 덮는 거예요. 뭐를 덮는 거예요. 돼지를. 이런 거에서 그냥 띠 같은 것도 그냥 쓰시면 돼요. 돼지띠 뭐 이런 식으로. 네. 돼지를 풀로 덮는다. 어리석은 모양이다. 이렇게.
돼지는 화가 나면 꼬리를 팍 든대요. 그래서 뒤에 이렇게 꼬리 드는 형국인 거야.
전에 누가 뭘 물어봐가지고 이 운계가 나왔거든요.
예, 예.
그분 선생님이에요. 학생들 가르치는 돼지띠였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신기해요, 진짜.
예. 다 그러니까 요거 그대로 띠를 쓰시면 돼요, 요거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이제 그래서 자꾸 계속 설문해설 하라 그러는 게 거기에 그러니까 파자를 그 뭐 측자 파자로 그걸 점을 치지 마시고 <laughs> 저는 뭐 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원본에서 훼손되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그거를 보시면 이제 여기서 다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그 웬만한 것들이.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미자에서 나온 거니까 꼬리랑도 관련이 있을 수 있고 성씨로 미씨가 될 수도 있고 이제 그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거는.